제가 어렸을 때 우리 그 제 고향은 김을 생산해서 일본으로 수출한 지역이어 가지고 논값이 꽤 비쌌어요.
예.
그래서 서미가 논이 없잖아요. 그 논, 논 한마지기라고 표현하죠. 논 한마지기 만 원이었어. 만 원?
예.
만 원. 그러면 그때가 이제 칠십 년대 중반쯤 됐는데, 아, 근데 지금 예를 들면은 말죽거리라는 데가 있잖아요.
예.
제가 말죽거리 산 사람한테 들었기 때문에 이거 실례를, 말죽거리에 그 당시는 강남 이제 외곽이었잖아요.
예.
근데 어, 논 한 평에 만 원이었다는 거예요. 그러면 말죽거리 논과 <laughs> 우리 고향 논이 같은 만 원이었단 말이에요.
음.
우리 고향 논은 지금, 어, 한 오만 원 내지 십만 원 가요.
음.
예? 오만 원.
예.
말죽거리는 얼마 합니까? 한 일억도 넘잖아요. 예를 들면은.
예. 예.
그러면 결국은 이 뭐 지대 이론이라고 하는데 이 부가, 어, 수도권에 막 쌓이는 거죠. 수도권은 그 부가 인구가 이동되고 쌓인 거죠. 그래서 저는 그렇게 이야기합니다. 이 수도권에 거치는 양도소득세는 우리 지-, 지방소멸 위기 지역에 다 갖다 줘야 됩니다.
아.
왜냐하면 지방소멸 위기 지역이라는 것은 인구가 줄어서 지방소멸이 된 거 아니에요? 위기 지역이 된 거 아니에요?
음.
인구 준 게 다 수도권으로 와서 수도권에 에, 집가도 올리고 아파트 가격도 다 올리고 양도소득도 발생한 거 아니에요? 제가 예전에 공무원 시절부터 이야기를 했는데 이런 이야기 하면은 <laughs> 뭐 저 사람은 뭐 저, 저 뭐 공무원이 뭐 저런 사람이 있어 뭐 그런 이야기를 제가 들었어요. 근데 저는 지금도 그 생각이 변함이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 엘리트들이 그런 면에서는 확실하게 본인이 정말 똑똑해서 잘났기 때문에 돈을 많이 버는 게 아니고 이런 일정 부분은 이런 지방의 희생에 의해서 잘 살고 있다는 것을 생각을 해야 된다 이거죠.